이. 기하학적 인체 구조. 가 단전 시스템. 우주 구조가 만들어질 때 기적 세계의 토대 위에서 물질 세계가 나온 것처럼 인간도 기적으로 만들어진 다음에 육체의 옷을 입은 것이다. 인체의 기적 구조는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의 세 개의 내단전과 양손의 장심과 양발의 용천을 포함하는 네 개의 외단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 단전에서는 기를 합성 조절하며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에서 합성되는 기 에너지를 각각 정, 기, 신이라 지칭하며 그 기색은 각각 붉은색, 노란색, 푸른색을 띈다. 전신으로 그물처럼 뻗어있는 기맥을 통하여 에너지를 운반 유통하면서 인체 생명활동을 유지시키고 있다. 이때 세 개의 내단전은 중심 역할을 수행하며 네 개의 외단전은 보조 역할을 수행한다. 인체 내부의 기는 전신의 표피에 있는 약 팔만 사천 개의 기공을 통하여 인체 외부의 기와 상호 교류하고 있다. 그리고 한의학의 원조로 알려져 있는 황제내경은 외기와의 교류처를 인체 표피에 있는 삼백육십오 개의 경혈로 대표하게 하며 그 혈성의 일부를 논하고 있다. 인체의 경혈들은 각 단전을 중심으로 기능상 서로 관련된 경혈들이 모여 시스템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 인체 내부의 기적 합성 및 조절 작용을 주관하는 세 개의 내단전과 네 개의 외단전을 중심으로 한 인체의 기적 구조를 알아보자. 세 개의 내단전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면 우선 상단전 시스템은 인당혈과 옥침혈 사이 중간 부위에 있는 상단전을 중심으로 하여 인체의 두개골 부위에 위치해 있는 경혈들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백회, 전정, 인당, 미간, 태양, 옥침, 아문혈 등이 포함된다. 그리고 중단전 시스템은 단중혈과 신도혈 사이 중간 부위에 있는 중단전을 중심으로 하여 인체의 흉곽골이 위치한 부위의 경혈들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천돌, 옥당, 단중, 중정, 거궐, 대추, 신주, 심유, 영대, 지양혈 등이 포함된다.
또한 하단전 시스템은 기해혈과 명문혈 사이 중간 부위에 있는 하단전을 중심으로 하여 인체의 하복부와 허리 부분 그리고 골반 부위의 경혈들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기해, 관원, 곡골, 회음, 장강, 요양관, 명문혈 등이 포함된다. 네 개의 외단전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면 우선 좌우 두 개의 장심 시스템은 노궁혈과 중저혈 사이 중간 부위에 있는 외단전을 중심으로 하여 손바닥과 손등 부위에 있는 경혈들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노궁, 어제, 합곡, 중저, 소부혈 등이 포함된다. 그리고 용천 시스템은 용천혈과 태충혈 사이 중간 부위에 있는 외단전을 중심으로 하여 발바닥과 발등 부위에 있는 경혈들로 시스템을 이루고 있으며 용천, 태충, 태백, 내정, 함곡, 대돈혈 등이 포함된다. 그리고 어깨 관절 부위에서 손목까지와 고관절 부위에서 발목까지는 내단전 시스템과 외단전 시스템을 연결하는 기의 파이프라인 역할을 한다. 나. 십이 경락 시스템. 인체 내부에서 기는 경락을 따라 움직인다. 이때 경락은 경맥과 낙맥으로 구분되며 경맥은 신체를 종으로 주행하는 것으로서 큰 줄기에 비유할 수 있고 낙맥은 가지가 갈라져 횡으로 비스듬히 주행하며 경맥을 서로 연결해주는 장가지에 비유할 수 있다. 그러한 경락은 전신 구석구석에까지 그물눈처럼 뻗어 있으며 인체의 경혈은 일 년간의 날수와 같은 삼백육십오 개로 대표되고 있으나 그 외에도 많은 혈들이 체표 전체를 뒤덮고 있다. 기는 경맥을 따라 일정한 원칙에 따라 순행하면서 인체의 생명활동을 유지시킨다. 즉 음경은 올라가고 양경은 내려간다고 하는 원칙에 따른다. 직립하여 양손바닥을 앞으로 한 채 두 팔을 들어 올린 자세에서 볼 때 신체의 앞면은 음경이고 신체 뒷면은 양경에 속한다.
그리고 열두 개의 경락 시스템이 있어서 머리, 오장육부, 복부, 흉부, 사지 등 전신을 상호간에 접속하며 끝이 없는 고리와 같이 이어져 있다. 십이 경맥상을 흐르는 기는 다음에 유주표와 같이 수족의 말단이나 머리 부분에서 접속되어 경맥을 순환하고 있으며, 이는 천부경이 밝히는 무시, 무종, 시작과 끝이 없는 우주적 원리가 인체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